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꼭 깨우치셔서 구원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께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더 좁은 문을 만드셨어요. 왜? 한국의 죄악이 너무 크다고. 어찌 보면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요. 왜 안타깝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대한민국의 나라 전체가 어때요? 이단, 사이비 이단 프레임에 빠졌어. 그러니까 사이비 이단이라는 말이 말로만 나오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각성이 돼버렸어. 술에 취하듯 취했다고. 독극물을 마신 것 마냥 마셨다고, 독주를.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냐면 여러분의 죄악이 너무나 크고 회개를 하지 않고 돌이킬 줄 모르고 자꾸 제대로 된 성경 말씀도 모르면서 그 거짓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자꾸 여러분들이 광화문에 나와갖고 하나님한테 무슨 대, 어? 회개를 한다는 둥 고해성사를 한다는 둥 그 행위가 하나님의 진노를 더 불러요. 그럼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지금 이 말들이 다 거짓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진짜 더 죽습니다. 사이비 이단이라는 기준은 여러분 천오백 년 이후에 탄생된 개신교 기독교가 할 군번이 아니에요, 여러분.